안녕하세요 여러분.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난 여배우들의 이야기는 우리의 마음을 깊은 슬픔으로 물들입니다. 그들은 아름다움과 재능으로 세상을 환히 밝혔지만 갑작스러운 이별은 우리에게 충격과 안타까움을 안겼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짧고도 찬란했던 삶의 주인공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고수정. 그녀의 이름은 한때 대한민국 드라마 팬들 사이에서 작게 빛났지만 이제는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이름으로 남았습니다. 그녀는 단 몇 작품으로도 강렬한 인상을 남긴 연기자였습니다. 데뷔작인 도깨비에서의 작은 배역은 오히려 그녀의 연기력을 돋보이게 했습니다. 이어 솔로몬의 위증에서의 그녀는 단순한 배우 이상의 존재감을 발휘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생애는 비극적으로도 짧았습니다. 뇌종양이라는 질병은 그녀의 꿈과 희망을 앗아갔고 그녀는 단 25세의 나이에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의 유작인 영화 서치 아웃은 그녀의 마지막 메시지를 담은 작품으로 남아 팬들에게 여전히 회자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K-팝의 황금기를 빛낸 아이돌이었지만 그녀의 삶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꿈을 향한 끊임없는 노력은 그녀를 그룹 카라의 멤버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수많은 히트곡과 모델 활동으로 그녀는 국내외에서 큰 사랑을 받았지만 화려한 겉모습 뒤에는 견디기 힘든 고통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특히 사생활 문제와 법적 분쟁으로 인한 심리적 부담은 그녀를 더욱 외롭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2019년 28세의 젊은 나이에 우리 곁을 떠났고 그녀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대중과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연예계의 어두운 면과 우리 사회의 문제를 다시금 떠올리게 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아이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독창적인 매력과 자유로운 사고 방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겼습니다. 아역 배우로 시작한 그녀의 커리어는 걸그룹의 멤버로 활동하며 새로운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숭아라 불리던 그녀의 매력은 대중의 사랑을 받았지만 그 이면에는 고독과 압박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설리는 사회적 기준과 다른 행보로 주목받았으며 이는 종종 부정적인 반응과 악성 댓글로 이어졌습니다. 결국 그녀는 이 모든 것을 홀로 감당하지 못하고 25세의 나이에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녀의 죽음은 단순히 비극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문제를 다시 한번 제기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지성. 그녀의 이야기는 더욱 비극적입니다. 2019년 그녀는 결혼한 지 몇 달 되지 않은 신혼부부로서 행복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에서 발생한 사고로 그녀는 단 28세의 나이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비극적인 사고는 그녀의 이름을 다시금 대중의 기억 속에 남게 했고, 그녀의 짧은 생애와 연기 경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안타까움을 남겼습니다. 둘리. 드라마와 영화에서 조연으로 활동하던 그녀는 인터넷 방송에서도 빛을 발하며 팬들과 소통하려 노력했습니다. 그녀의 따뜻한 성격과 친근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를 주었지만, 그녀 역시 예기치 못한 비극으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 비극을 넘어서 우리가 사랑했던 스타들의 인간적인 면모를 다시금 떠올리게 합니다. 우리에게 아름다움과 재능의 극치를 보여주었지만 그 이면에는 무거운 짐과 고통이 숨어 있었습니다. 우리의 기억 속에 영원히 남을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그들이 남긴 메시지와 사랑을 되새기며 이들의 짧지만 찬란했던 순간을 영원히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